안녕하세요. 갱스터의 꽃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대국 이야기 좀 해볼게요. 작년 가을에 대국 삽수를 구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기대감을 갖고 잘 키워보려고 겨우 내내 난방이 안 들어오는 창가에서 이 대국 삽수를 키웠는데요. 키가 이렇게나 많이 자랐습니다. 제가 어묵꼬치를 깨끗하게 닦아서 지주를 세워주었는데요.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, 그냥 이대로 크면 가을까지 키워서 그 대국을 볼 수 있을까, 여러 가지 고민이 많았는데요. 이대로 두면 너무 약할 것 같아서 오늘 이 아이들을 조금 큰 화분에 모두 옮겨서 심어 주었습니다. 좀 튼튼해지려나 하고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주긴 했는데요. 지금이 이제 3월 20일이니까 지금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키를 키운다는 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것들을 잘라서 다시 삽수를 만들어서 삽목을 해보려고 해요. 올 가을이나 되어서야 꽃이 필 아이들이라서 그대로 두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좀 약하게 자랐지만 제가 나름 삽수를 만들어서 이렇게 상토에다가 꽂아서 삽목을 해봅니다. 열심히 잘 키워서 올 가을에 아주 커다란 대국이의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. 가을을 기대해 주세요. 저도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